하늘과 땅이 만나는 지평선의 고장, 김제의 벽골제의 흔적과 역사와 미르사상을 이어온 고찰 금산사와 망해사를 찾아봅니다. 끝없이 펼쳐지는 누렇게 익어가는 별삭이 가득한 지평선을 바라보노라면 마음이 넉넉해지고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습니다. 김제평야는 전라북도 김제시를 중심으로 동진강과 만경강 유역에 발달한 평야로서 한국 최대의 곡창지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벽골제는 전라북도 김제시 부락면 월성리에 있는 삼국시대의 저수지인데요. 백제가 서기 삼백삼십사 년에 축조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길이 이천오백 미터의 제방과 두 개의 수문만이 남아 있습니다. 김제 벽골제는 우리나라 최고이자 최대의 농경 수리문화 유적으로 각종 수리시설 발달사의 산교육장으로 활용되고 있어요. 쌍룡놀이의 내용은 벽골제 밑에서 백룡과 청룡이 싸우다가 백룡이 패하는 광경과 단야가 청룡 앞에서 제방의 영원한 보호와 원덕랑의 성공을 빌면서 희생되는 광경을 놀이로서 연출하는 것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벽골제 근처에 백룡과 청룡의 두 마리의 용이 살았다고 하는데, 백룡은 성질이 온순하여 제방을 지켰으나 청룡은 난폭하고 심술이 많아 사람을 해치기 일쑤였다고 합니다. 끝내는 두 용의 싸움으로 이어졌고 백룡이 지는 바람에 둑이 무너졌고 이에 마을 사람들은 힘을 모아서 벽골제를 지키려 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김제태수의 딸 단야가 희생되었고 단야의 영혼을 위로하는 행사가 지금의 민속놀이로 발전되었다고 합니다.
전라북도 모악산 남쪽 기슭에 자리 잡은 금산사는 백제 법왕 원년 서기 오백구십구 년에 아주 작은 규모로 세워졌고 그 후 신라 경덕왕 이십일 년 서기 칠백육십이 년에 진표율사께서 크게 고쳐짓고 새로 만든 서른세 척의 미륵불을 모시면서 미륵신앙의 근본 도량 그리고 법상종의 본산으로 그 모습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정유재란에서 손실된 대적광전은 조선조 인조 십삼 년 서기 천육백삼십오 년에 오열의 육보살을 모신 옛 모습을 하게 되었으나 천구백팔십육 년 뜻하지 않은 재화로 소실되어 천구백구십이 년 재건축하였습니다. 따라서 국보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미륵전 내부는 삼 층 전체가 터진 통층으로 미륵존불은 높이가 십일 점 팔이 미터에 이르는 거대한 금동불 입상이고 좌우에 협시하고 있는 법화림보살과 대묘상보살은 각각 팔 점 칠구 미터의 금동보살입니다.
즉 민중신앙하고 또 새로운 어, 신흥종교 이런 것들하고 늘 어, 얽혀 있어가지고 항상 역동적인 어, 사상, 철학을 길러내는 곳이 바로 어, 금산사다.
오 층 석탑은 정사각형 판재를 이용한 이 석탑은 높이가 칠 점 이 미터로서 소박하고 단순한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리랑 문학관은 이 고장의 대작가 조정래 문인의 문학관입니다. 소설 아리랑은 김제 들녘을 배경으로 일제강점기 민족의 순환과 투쟁의 현장을 담아낸 작품이죠. 문학관에는 십여 년의 집필 과정이 빼곡히 정리된 취재 수첩과 자료 노트, 취재 중 사용한 일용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육필원고와 방대한 자료 조사 흔적은 한 페이지, 한 장면을 써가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짐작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제이 전시실에는 주변 생활 소품이 전시돼 작가의 취재와 정신세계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망해사, 이 절은 바로 바닷가에 있어 서해 낙조를 볼 수 있는 위치에 있어 망해사란 절보다 서해 낙조로 더 유명세를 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새만금 사업으로 그 망망대해 바다는 사라지고 드넓은 담수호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김제 망해사는 백제 의자왕 이 년 서기 육백사십이 년에 부설거사가 이곳에 사찰을 지어 수도한 것이 시초라고 합니다. 서기 천오백팔십구 년에 낙서전을 세웠으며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뛰어다니고 지금도 여기 있습니다. 지금도 잘 보시면 사람들이 많이 오면 분들, 오신 분들은 범종을 치면서 마음을 좀 고요하게 자신의 뭐 소원을 비는 거는 개인 문제고 스님들하고도 인사 나누시고요. 그러면 좀 더 더 좋은 그 문화재하고 좀 더 친근해지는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람들은 마음을 가다듬고 조심스럽게 범종을 울려보면서 잠시 세상의 평화와 안녕을 비는 마음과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는 마음을 가져봅니다.
바쁘게 살다가 오늘 전라북도에 있는 금산사, 망해사, 또 황금 들판 김제 호남 평화를 보니까 아 정말 마음이 평화롭고요. 다시 시작하는 다음 주가 큰 활력을 받는 영양소 문화 탐방이 된 것 같습니다.
망해사는 작지만 참으로 아름다운 절입니다. 모든 것이 자연스럽고 해변에서 시원한 바람과 함께 자란 초목들이 싱그럽고 석양의 바다 풍경은 눈이 시리고 숨이 멎을 것 같은 절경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사찰 문화, 또 그 저수지 농경 문화 이런 거에 대한 이해도 하게 됐고, 또 집에 가면 그 일상생활에 활력이 될 수 있는 여행인 것 같아서 아주 좋습니다.
사람들은 김제 벽골제를 보면서 우리나라 유구한 농경문화의 역사를 알게 되었고 천년고찰 금산사를 찾아 미륵사상의 유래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벼이삭으로 누렇게 익어가는 아름다운 지평선과 망해사에서 보는 석양의 바다 풍광을 보면서 사람들은 마음의 여유와 삶의 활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기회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었으면 하고 생각해 봅니다.